예, 안녕하십니까. 어, 이천이십일 학년도 사관학교 일 차 영어시험의 난이도 예상과 그 다음에 그 대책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먼저 사관학교 영어 일 차 시험은 수능과 같은 유형으로 어, 구성되어 있는, 있습니다. 하지만 앞에 그 영어 듣기 대신 수능처럼 영어 듣기 대신 대화체 문형이 나오는 것은 아마 기출문제를 보면은 충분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사관학교 영어 시험의 가장 큰 특징은 그 속도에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사십오 문항을 칠십 분에 걸쳐 풀게 됩니다. 이거는 수능과 같은 시간과 문제수라고 할 수 있지만 그 수능보다 제 생각에는 좀 지문의 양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가장 어려움을 겪는 부분이 그거를 칠십 분 내에 풀 수 있는지 어떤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학생들 같은 경우에 일 차를 대비하고 꼭 사관학교에 가겠다고 마음을 먹는 학생의 경우 제 생각에는 어떻게 하면 빨리 읽어야 되는지 그 훈련을 하는 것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자, 이게 왜 어려운지, 사관학교 일 차 시험의 속도가 왜 중요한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사관학교 일 차 시험은 아주 어려운 문제, 즉 수능에 가끔 나오는 아주 킬러 문제 같은 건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 그러나 어, 수능과는 달리 일반적으로 풀 수 있는 문제들, 즉 어, 쉽게 말해서 뭐 주는 문제 이런 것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아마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문의 길이도 일정하게 길기 때문에 그것을 읽고 답을 내기가 칠십 분 내에 그렇게 만만치는 않습니다. 결국 학생들한테 필요한 건 뭐다? 그렇죠? 속도. 이것이 가장 중요한 그, 어, 사관학교 일 차 영어시험 공부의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또 생각해 봐야 될게요. 어, 장문이 네 세트가 보통 출제됩니다. 그 장문에 익숙하지 않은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장문 네 개 세트를 푼다는 게 그렇게 만만치 않을 겁니다. 그러면 수능과는 다른 그 공부법과 접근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종로학원에서는 어, 그동안 종로학원에서 출제된 여러 문제와 그 다음에 제가 갖고 있는 자료를 중심으로 해서 어, 수능 뿐 아니라 수능 이상의 고난이 문제를 포함하여 여러 문제를 가지고 사관학교 유형에 맞는 어, 그런 문제를 자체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 문제를 갖고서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반복하는 것이 속도를 올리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단순히 내가 영어는 구십 점 넘는 일 등급이다, 그래서 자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어, 영어가 수능에서 상대평가로 되면서, 아, 절대평가죠. 절대평가로 되면서 사실 지금 영어 실력이 전반적으로 학생들이 하락한 상태입니다. 작년 그 사관학교 입시 결과를 봐도 어, 합격자 자체도 그렇게 영어 점수가 높지 못합니다. 결국 영어가 뛰어난 학생들은 어, 상대적으로 어, 저 유리하게 일 차 시험을 합격할 수 있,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어, 꼭 내가 사관학교를 가고 싶다는 학생들은 제 생각에는 영어에 일 차 시험 보기 전까지 영어에 상당한 투자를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관학교 유형에 맞고 사관학교 난이도에 맞는 문제를 반복적으로 그리고 많이 풀어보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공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와 우리 종로학원에서 이 특강을 개설함으로써 학생들에게 가장 쉬운 방법과 가장 빠른 길을 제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전통의 종로학원을 믿고 어, 그 다음에 저의 오랜 경험을 믿어서 학생들이 같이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